네, 안녕하세요. 리비르입니다. 리비르의 The Simple Life 2 Genesis. 지금 주변에 몬스터가 생성되지 않도록 횃불을 다닥다닥 붙이고 있습니다. 지난 편에서 설명했지만 노란색은 밤이 되면은 몬스터가 스폰하게 됩니다. 스폰하는 지역을 의미해요. 횃불을 받게 되면 이 노란색이 없어지게 되는데, 말 그대로 이제 횃불로 인한 밝기로 몬스터가 스폰을 안 하는 거예요. 이쪽만 좀 정리 좀 해주면은 될 것 같습니다. 여기도 오케이. 이 정도면 이제 이 정도 넓이면 이제 몬스터 더 이상 그렇게 많이 스폰을 안 해요. 보면 좀 여기 위에 이제 몬스터 스폰한다고 지금 불이 밝혀져 있는데, 저거는 모르겠다. 어떻게든 되겠지 뭐. 어쨌거나 스틸 나왔고, 자, 이거랑 스털링식 화력발전기, 코크블 이게 또 필요해. 아, 진짜 점토랑 벽돌 또 필요하다. 점토, Sandstone. 이거 하면은 3개가 나오죠. 바로 해결됐습니다. 그 다음에 화로랑 발사기, 활이랑 redstone이 필요합니다. 활은 내가 스켈레톤 잡으면서 혹시 얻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있었는데 안 보인다. 그냥 말이죠. Redstone, 돌, 발사기, 그 다음에 기본 톱니바퀴. 야, 기본 톱니바퀴인데 어찌해서 철로 만드는 것이냐. 어차피 철은 있다만.
원래 저거는 돌로 만드는 것이 기본 상식일진데 기본 상식을 아득히 넘어가 버리는구만. 원래 저 조합 보면 저게 돌이거든요. 조합법을 굉장히 그지같이 꼬아놨다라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어쨌거나 스털링식 화력발전기 드디어 만들었다. 자, 여기다 놓고 여기다 이제 여기 보면은 잠시만 버닝 타임 이렇게 하면은 이제 드디어 전기가 차오르고 진행이 됩니다. 드디어. 아, 드디어. 이미 재료는 들어간 상태이기 때문에 이건 이제 빼도 돼요. 엔더 아이오는 먼저 재료를 집어넣고 진행을 해요. 그래서 아이템을 도중에 빼도 괜찮습니다. 자, 드디어 재결정 석영 드디어 나왔다. 자, 여기다가 conduit 집합체 쭉쭉 드래그 해주고 사이에다 재결정 석영 넣으면 가압식 액체 conduit이 나와요. 드디어. 자, 이거를 이 사이에다가 이렇게, 와, 잠시만, 이거를 뽑아주게 해야 되는데, 아, insert 말고 extract, 그래서 insert. 왜 안 옮겨지냐? 아, 언제나 활성화. 오, 쑥 들어가죠. 이제 쑥 내려가죠. 드디어 드디어 완성했다. 와, 진짜 오랜 기다림 끝에 드디어 저걸 완성시켰다. 자, 얘 열심히 다 집어넣으면 됩니다. 이제 여태까지 내가 캐왔던 이제 광물류들은 이제 다 집어넣으면 돼요. 드디어. 그리고 이제 드디어 여기도 이제 탑을 좀 쌓아줄 필요가 생겨갖고, 이제 여태까지 굳이 쌓을 것까지는 없다라고 생각하고 있었는데 이제 쌓을 필요가 생겼죠.
이게 높아야 이게 좀 더 많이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리고 잠시만, 지금은 안 되겠다. 더 이상 이쪽에선 뽑을 일이 없기 때문에 저 뽑는 애들 다 빼야 되거든. 저쪽에서만 뽑아야 돼서. 야, 기가 막히게 한 개가 두 개 부족하네. 아, 이거 좀 쓰자. 어차피 안 뺄 거지만 그래도 달아나. 이것만으로도 공간이 늘어난다. 철괴. 오케이, 가득 찼지? 자, 네더벽돌 집어넣고, 이 네더벽돌도 집어넣고. 아, 진짜 창고 좀 정리하고 싶다. 근데 다이아는 많은데 금이 없다. 금이. 잠시만. 야, 금. 어떻게 금 좀, 연금술 모드도 없고, 야, 금을 좀 어떻게 만들 수 있는 방법. 오, 이게 뭐지? 이게 뭐야? 하, 진짜 그지 같네. 바깥으로 발견한 게, 하, 진짜. 현재 돌 같은 게 있기는 있는데 그게 마땅찮구만. 난 지금 용암이 간당간당하니까 용암 좀 집어넣어 줍시다. 이 정도면 그래도 한동안 버튼하겠지. 전기가 지금 1000 남았네. <laughs> 어쨌거나, 자, 이제 퀘스트 좀 이제 합시다. 오랫동안 이제 퀘스트 못했다. 횃불 64개. 아니, 이것은? 이것도 아마 광원 효과가 있나? 해보자. 광원 효과 있네. 자, 그 다음 뭐냐. 이건 어디서 구해? 이건 나중에 어떻게든 구하겠지. 책가게 펜도 언젠가 구하겠고. Assembler. Avengers Assemble. 잠깐만. 흑요석은 알겠는데 이게 뭐야? 알라바스터? 이게 뭐지? 이미 있네. 내가 또 엄청나게 가지고 있었구나. 이거를. 야, 금괴. 아, 나 진짜. 아, 이놈의 금괴가 진짜 날 괴롭히네. 안 되겠어. 그냥 닥치는 대로 땅을 파본다. 씨, 하필. 이거 막 무너지네. 배고파. 허기를 무릅쓰고 다 캐본다. 다이아다. 이렇게 다이아는 잘 나오는데 금이 안 나와. 와, 드디어 배고픈데 나 먹을 게 없어. 큰일 났다. 일단 돌아가자. 어디로 돌아가냐?
오케이. 알았어. 집에 먹을 게 좀 있을라나? 버거? 아니. 아, 빵이 있을 텐데. 오케이. 죽기 직전에. 아사할 뻔했네. 자, 그러면은 바살트도 종류가 많구만. 마블도 있고. 왜 안 들어가죠 이거는? 또 마블도 다른 모드야 이건 또? 아이씨 진짜 가지가지 한다. 다 이제 이쪽에 쌓이겠죠? 이렇게. 와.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직도 그건 못 구했다. 금을. 진짜 이놈의 금 때문에 진짜 미쳐버리겠네. 이거 부시나 키우자. 이제 슬슬 이제 배고픈 거에 신경을 써야 될 시기가 왔어 이제. 자, 이제 이거를 저 블루베리를 따면은 이게 나온단 말이에요. 이거 그냥 씹어 먹으면은 반칸밖에 안 돼요. 그냥 먹으면 안 되고 얘를 조합을 해서 먹어야 돼. 설탕이랑만 섞어도 이렇게 배불러지고, 요거트는 조금 힘들고, 이거 주셔 해서 먹어도 되고, 아니면 이거 종류를 다 섞어가지고 해도 되는데, 섞을 지금 시간은 여유치가 않고 그냥 주셔 해가지고 먹는 게 무난합니다. 구운 돌이랑 돌 하나만 구워 놓자. 그리고 얘네들 자라면은 점점 많아지거든요. 그래서 그 점도 좋습니다. 이 녀석도 심어놓고. 시간이 벌써. 이번 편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